컷. 컷. 사랑하는 감정이 일도 안 느껴지네. 혜림씨.
네?
잠깐 와봐요.
어, 네.
그,
네.
끓는 물 한번 생각해봐요. 보글보글보글.
보글보글보글.
모르겠어요, 이 메타포를. 자, 혼자 사는 여자가 남자한테 라면을 먹고 가라 그런다. 그럼 남자 마음이 어떻겠어요? 막 끓겠죠. 끓어서 김이라도 나고 있겠죠. 그럼 여기서 이 김은 뭘까? 입김. 아, 한번 해볼까? 아니죠. 여기서 라면은 진짜 라면이 아니에요. 라면의 본질을 봐야죠. 라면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요? 막
뽀글뽀글.
그렇죠. 뽀글뽀글. 비비 꼬였잖아요. 여자들 교태 부를 때 어때요? 막 비비 꼬잖아요. 아, 한번 해봐요.
뽀글뽀글.
아니죠. 이 안에서 뭔가 좀 더 끓어오르는 그 원초적 보는 샤론스톤 같은 그런 뇌세죽이 누구지? 왜 너구리야? 왜 너구리니? 아니요, 혜림씨, 저는 배우한테 믿고 맡기는 편이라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어. 어. 오동통통 쫄깃쫄깃 농심 너구리. 어. <laughs> 어, 이 너구리가 좀 더 육감적이고 뇌세적인 느낌이 있네. 어, 좋다. 혜림씨, 우리 너구리로 갑시다. 빨리 가봐.
아, 네.
너구리로, 너구리로. 자, 레디, 액션!